삶이 괴로울 땐 일단 쉬어라. 많은 사람이 하루를 마무리하며 또는 어떠한 하나의 커다란 프로젝트를 끝내며 반성하는 시간을 갖곤 한다. 그러면서 반성의 시간을 굳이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너는 반성하는 시간을 억지로라도 만들 필요가 있어라고 마치 반성을 어떤 이롭고 효과가 좋은 태도인 것처럼 설파하기까지 한다. 반성은 억지로라도 시간을 만들어서 해야 할 만큼 필수적인 일일까? 반성하고 있다는 것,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며 고개를 가로젓고 있다는 것은 다르게 말하면 스스로를 한심한 사람으로 여기고 있다는 뜻이다. 동시에 남을 미워하고 있다는 뜻이 되기도 할 것이다. 사실 반성은 스스로를 혐오하는 행위에 지나지 않는다. 스스로가 한심하게 여겨질 때 사람들은 이전에 뭔가 잘못한 일이 없었는지 찾으려고 애쓴다. 그러나 나름대로 잘못이라고 생각하는 것 하나를 찾으면 그것만을 파고들며 무턱대고 자신을 추궁하기만 한다. 하지만 그런 행위에는 지금의 내 기분이나 컨디션을 나아지게 만드는 효과도 미래에 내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거라는 약속도 없다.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 존재이기 때문에 언젠가 어떤 형식으로든 비슷한 실수를 거듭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당신이 매일 밤 따로 시간을 마련하여 반성을 하는 데에는 과연 어떤 대단한 의미가 있는 것일까? 그럴 바에야 생각을 멈추고 일찍 침대에 몸을 누이는 편이 훨씬 낫다. 마음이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고 있다는 것은 어쩌면 심신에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 지난 시간이 후회된다면 쉬어라. 쉬는 게 최선이다. 괴롭다면 평소보다 더 깊게 쉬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다. 그리고 아침 일찍 눈이 떠진다면 그때 새로운 시작을 결심하고 다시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된다. 인간은 인간다워지기 위해 사유해야 한다. 세상의 많은 대화를 가만히 관찰하다 보면 사람들은 사람이 아닌 것들을 이야기할 때 은근히 폄하하고 내려다보는 듯한 말투를 쓰는 것을 알 수 있다. 예를 들면 근본도 없고 쓸모도 없는 사람들을 향해 잡초 같다라고 이야기한다거나 추악한 범죄를 저질렀거나 그릇된 생각을 지닌 이들에게 짐승만도 못한 사람이라는 말을 하는 식이다.
이러한 언어들 속에는 기본적으로 동물이나 식물들보다 사람이 훨씬 더 존귀하고 사람이 되기 위해선 어느 수준 이상의 능력이나 도덕성 같은 것이 있어야 한다는 인식이 들어있다. 그렇다면 동물 또는 식물과 사람을 나누는 기준은 무엇일까? 과연 사람은 동물, 식물과 다른 어떤 특징을 갖고 있기에 스스로를 존엄하게 여기는 걸까? 따지고 보면 생식하는 일, 그러니까 살아서 자신의 유전자를 후대로 퍼뜨리는 일은 어디에나 흔하게 존재하는 식물들도 하는 일이다. 또한 아픔을 느끼거나 추위와 따뜻함을 느끼는 일, 맛과 소리를 느끼는 일처럼 감각하는 일 역시 모든 동물이 할 수 있는 일이다. 그러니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 아서 걸어 다니고 자손을 낳고 음식을 먹고 날씨에 따라 옷을 입는다는 이유로 인간은 존엄할 수 있는 것일까? 아마 확신에 차서 대답할 수만은 없을 것이다. 아마 인간과 인간이 아닌 것을 구분하는 가장 명확하고도 커다란 요소는 사유일 것이다. 데카르트에 따르면 사유는 의심하고 이해하며 긍정하고 부정하며 의욕하고 의욕하지 않으며 상상하고 감각하는 것이다. 비단 데카르트의 정의를 따르지 않더라도 무언가를 두루 생각하고 개념화하며 추리하고 판단하는 일, 즉 깊고 넓게 생각하는 일을 행할 수 있는 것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바로 이 사유가 인간에게만 허락된 행위, 인간과 인간이 아닌 것을 구분할 수 있는 유일한 행위인 것이다. 우리가 진정으로 사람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나 자신과 타인으로부터 혐오받지 않는 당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유해야 한다. 사유를 통해 사람은 사람다워지고 사유를 삶의 본질로 삼아야만 사람은 끝까지 사람으로 있을 수 있다. 생각하라. 삶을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행복한 일이다. 지금까지 인생 수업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